남양주시가 전국 최초로 유럽형 관광버스인 트롤리버스를 일반 버스 노선에 투입했습니다. 시민들에게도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양재정기자입니다.
관광형 시티 투어버스와는 달리 남양주시는 전국에서 최초로 트롤리버스를 일반 버스 노선에 투입했습니다. 트롤리버스는 일반 요금 버스와 요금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용객들에게 색다른 경험을 제공해 아주 반응이 좋다고 하는데요. 손일성 대중교통과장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이 트롤리버스 저 아주 색다른데요.
네.
어떻게 해서 이 아이템을 처음에 시작하게 됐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트롤리 버스는 저희가 이제 유럽이나 미국 등지에 나가면은 이제 투어 버스로 많이 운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제 현재 투어 버스, 일부 이제 투어 버스로 서울시 같은 경우는 도입한 경우는 있습니다만은 시내버스에 도입한 경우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시장님이 취임하셔가지고 이제 시민들에게 뭔가 좀 색다른 버스를 제공을 해서 시민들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게 없을까 생각하다가 트롤리 버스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도 한번 직접 탑승을 해봤었는데요. 아니 아주 쾌적하고 또 뭐 나무 냄새도 이렇게 나는 것 같고 좋았는데요. 시민들 반응은 어떤가요?
네, 트롤리 버스는 이제 운행한 지가 지난달 6월 24일부터 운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약 2주가 됐는데, 저희가 트롤리 버스를 도입하기 전에 시범 운행할 때부터 시민들의 호응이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보름 난지 되었지만 지금 블로그라든지 네이버라든지 아주 지역 카페 같은 데서 이제 반응을 보면은 아주 반응이 되게 좋습니다.
그렇군요. 지금은 이 트롤리버스가 이제 두 대가 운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느 노선, 어느 노선, 또 앞으로 계획은 어떤지 좀 얘기 좀 해주시죠.
네, 저희가 이제 땡큐 버스가 총 이제 9개 노선이 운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트롤리 버스는 이제 지난 6월 24일 날 2개 노선에 먼저 투입을 했고요. 각 노선마다 각 한 대씩 해서 총 10대가 투입될 예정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작년부터 이제 시작했지만 남양주시형 공영버스인 땡큐버스를 지난해부터 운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마 이 트롤리버스도 그것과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요. 땡큐버스도 지금 노선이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나요?
네, 땡큐 버스는 지난 연말부터 이제 개통을 시작으로 해서 올 5월까지 총 9개 노선에 90대를 개통 완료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땡큐 버스는 이제 노약자, 저소득층 그런 분들 교통 사각지대에 있는 이용객들을 위해서 도입하게 되었으며, 땡큐 버스 노선은 저희가 이제 도시가 권역별로 발달되다 보니까 와북권역, 화도권역, 진접권역, 별내권역, 다산권역 이렇게 5개 권역으로 해서 금곡동으로 연결을 해서 한 번 환승으로 우리 관내 어디든 갈 수 있는 그런 교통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하여튼 남양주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트롤리버스, 땡큐버스 잘 운영이 돼서 또 시민들에게 편리한 교통을 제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